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에 날씨가 이제 좀 확 더워졌잖아요. 제가 최근에 아주 잘 입는 옷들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첫 번째로 이 티셔츠. 이거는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보트넥 형식의 7부 티셔츠고요. 이게 두께도 그렇고 봄에 입기에 딱 좋아가지고 진짜 뽕을 이미 뽑고도 남은 그런 옷인데 기장이 너무 짧지도 너무 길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예쁜 바지랑 단품으로 입어도 되게 신경 쓴 느낌이 나가지고 잘 입게 되더라고요. 사이즈가 S랑 M 두 개가 있는데 저는 M을 입었어요. S를 하면은 너무 쫄릴까봐 M으로 했더니 이 몸통은 살짝 여유 있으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S랑 M 사이에 사이즈가 있으면 저한테 더 예쁠 것 같긴 하거든요. 참고로 지금 목은 여기 마이크를 꽂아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서 그렇지 되게 탄탄하게 이렇게 예쁜 보트넥으로 떨어지거든요. 요거를 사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른 컬러를 사려고 했어요. 근데 요거랑 비슷한 타입으로 약간 더 유넥 형식으로 새로 또 나온 거예요. 그게 이 제품이거든요. 제가 처음에 산 게 스탠다드 보트넥 7부티고 요거는 스탠다드 유넥 7부티예요. 보시면 보트넥이 좀 더 길게 빠져있고 유넥이 조금 더 시원하게 파져있어요. 유넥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좀 이렇게 확 드러나는 게 더 잘 어울리는 분들은 유넥으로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저는 보트넥이랑 둘 다 핏이 만족스러워가지고 두 개 다 컬러별로 쟁이고 싶어요. 이건 아이보리 컬러이다 보니까 비슷한 컬러의 이너를 입었는데 살짝 비치기는 해요. 제가 입었을 때 살짝 느끼는 거는 이 유넥이 조금 더 작게 나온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제가 아까 보트넥을 입었을 때 S랑 M 사이 정도의 사이즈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유넥의 M 사이즈가 딱 제가 바라는 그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 몸통에 남는 게 조금 덜한 느낌? 이 아우터 소매 밖으로 옷이 삐져나오는 게 싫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깔끔하게 레이어드 해주기도 되게 좋고 단품으로 입었을 때도 핏이 워낙에 깔끔해가지고 막 너무 프리한 느낌이 안 들어서 그게 또 좋더라고요. 지금 제가 밑에다가 조거 팬츠 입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편한 추리닝을 입어도 뭔가 핏이 예뻐. 근데 이게 소재가 살짝 똑똑해요. 근데 저는 한여름 말고는 이 정도 소재감의 옷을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너무 얇으면 오히려 좀 없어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이거랑 이거 둘 다 새 옷 아니고 몇 번 입었다 빨래했던 옷인데도 넥라인이 전혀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blackup에서 구매한 바지가 있는데요. 밴딩 조거 팬츠거든요. 배기 핏이 나는 조거 팬츠를 찾고 있었는데 그게 좀 핏이 마음에 든다고 하면은 네이비 컬러가 없는 거예요. 저는 네이비 컬러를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엄청 찾다가 이게 좀 그나마 비슷해 보여서 구매를 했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금 이거는 이미 좀 굉장히 많이 입었어요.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좀 루즈하게 떨어져서 살짝 빤스가 보일랑 말랑하는 그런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여러 추리닝을 찾다가 제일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키가 크다 보니까 조거 팬츠를 샀을 때 제가 원하는 기장으로 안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것도 살짝 좀 내려 입기는 해야 되는데 그 내려 입었을 때 느낌이 딱 제가 원하는 그 핏이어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게 입고 있습니다. other 컬러가 화이트, 그레이, 블랙이 있더라고요. 그레이나 화이트 하나 더 쟁이고 싶어요. 허리도 좀 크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커서 살짝 밑으로 떨어지면서 그 큰 느낌이 배기 핏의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안쪽에 느낌이 수건 타월 느낌이 나가지고 이런 타월 소재가 좀 땀 흡수도 잘 되고 이래가지고 더 좋더라고요. 되게 좋아하는 쇼핑몰이 있는데 Things and Stuff라고 거기에서 구매한 청바지 두 개랑 상의 하나를 보여드릴 건데요. 가성비 가방에서 입었던 이 셔츠. 요즘에 이렇게 좀 슬림하게 라인이 빠진 셔츠 많이 나오잖아요. 저도 그런 핏으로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이거저거 보다가 이 패턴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구매를 했고, 하늘색 깅엄 체크 패턴 하면은 뭔가 바구니 들고 피크닉 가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소재도 거의 여름에 입을 수 있을 정도의 얇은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더운 한여름 아니고서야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풀은 다음에 안에 나시 입고 아우터 같은 느낌으로 걸쳐도 예쁠 것 같아요. 저 셔츠랑 같이 입었던 바지가 이런 생지 데님인데요. 이 바지가 진짜 개 큽니다. 개 큰 남자 바지예요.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있는데 쇼핑몰 보면은 모델분께서 아마 저랑 키가 비슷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라지를 입으셨더라고요. 근데 라지가 굉장히 큰데 조금 더 그런 큰 느낌을 내기 위해서 라지를 입으셨지만 웬만하면 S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린다고 이렇게 써 있었는데 뭔가 저도 키가 모델분이랑 비슷한데 아예 S로 가면 또 제가 원하는 그 사진상의 느낌이 안 날 것 같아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미디움을 했는데 진짜 개 큽니다. 정말 웬만하면은 다 스몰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매직 단추를 항상 다는 편이거든요. 얘도 일단 달아놓기는 했어요, 그거를. 근데 이 바지는 이 매직 단추로 커버가 안 돼서 그냥 이렇게 접어 입거든요. 아예 그냥 아싸리 접어 입는 게 낫더라고요. 너무 커가지고. 근데 마음에 들긴 들어요. 왜냐면은 또 스몰로 했으면 와이드한 핏이 안 났을 것 같아서 만족스럽긴 해요. 그 소재가 되게 얇고 시원한 소재라서 이거 한여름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닿았을 때도 좀 되게 시원하고 얇아요. 색깔도 한여름에 입기에 너무 예쁜 그런 생지 컬러입니다.
이 뒤에 이렇게 빨간 색깔 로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엽죠? 엉덩이. 그래서 이 생지 바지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키가 더 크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스몰로 다 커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름에 입기에 너무 예쁜 그런 컬러여가지고 앞으로 더 자주 입게 될 것 같은 그런 바지입니다. 그 다음에 띵즈앤스터프에서 하나 더 구매한 청바지가 있는데요. 이런 중청 컬러의 청바지거든요. 이것도 사이즈가 3개가 있어요. XS, S, M 이렇게 3개가 있는데 이 제품도 와이드한 느낌을 내시려고 제일 큰 사이즈를 입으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가운데 사이즈인 스몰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 생지 데님보다는 조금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접어 입는 정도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매직 단추 달아주니까 딱 괜찮았어요. 대신에 소재는 아까 생지보다는 조금 더 도톰해서 봄, 가을에 제일 적당한 그런 두께감인 것 같고 한여름 빼고는 여름에도 어느 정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색깔이 워낙에 여름에 좀 잘 어울리는 색깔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흰 티 입고 이런 중청 컬러 청바지 딱 입어주면은 가방 같은 거, 실버백 같은 거 딱 매주면은 너무 예쁘니까 이런 느낌? 그리고 제 기준 그렇게까지 와이드 핏은 아니거든요. 아까 보여드렸던 생지 데님이 훨씬 더 와이드하고 얘는 제 기준 좀 세미 와이드의 느낌이어가지고 더 무난하게 입기 좋은 그런 핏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너무너무 예쁜 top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ISTKUNST 제품이고요. 사실 이 제품은 지금까지는 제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추워서 잘 못 입었고 지금부터 이제 한여름까지 되게 잘 입을 것 같은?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제가 이런 스타일의 옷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유독 이 디자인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보시면은 안에가 망사여가지고 안에 속옷만 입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입을 수는 없고 안에 이제 이너를 입어주고 이거 입어주면은 너무 시원하고 청량하고 예쁠 것 같아요. 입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안에 이렇게 어두운 색깔의 나시 같이 입어줬습니다. 이 나그랑 쪽 컬러가 되게 진주 같은 색깔이거든요. 보통 이런 데가 이제 뭐 네이비나 그런 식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되게 하얗고 청순한 그런 색깔이어가지고 디자인 자체가 스포티한데 뭔가 좀 동시에 청순함이 느껴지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뒤에도 디자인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뒤는 이런 느낌입니다. 바지는 아까 그 띵즈앤스터프의 생지 데님 입었습니다. 이 바지 그냥 큰 상의 입을 때 그냥 접어서 입거든요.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이 허리 쪽이 디테일이 들어간 바지가 워낙에 많고 이렇게 좀 접어 입는 느낌으로 나오는 바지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살짝 보이는 것도 그냥 원래 이런 바지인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디자인의 옷을 워낙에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여름 내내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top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셔츠 보여드릴 건데요. 러드의 이 체크 셔츠거든요. 요즘에 거의 이거를 교복처럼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셔츠를 진짜 좋아하고 특히 여름에 안에 이렇게 나시나 그런 거 입고 아우터처럼 이런 셔츠 입어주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그런 느낌으로 입기 진짜 너무너무 괜찮아요. 제가 여자들이 입는 오버핏보다는 애초에 남자 옷을 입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남녀 공용으로 나온 느낌이 확실히 더 제 스타일이긴 하더라고요. 이게 폴리에스터 혼방 소재라서 이렇게 만졌을 때부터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한여름에 걸치기에도 진짜 괜찮고 이 소재 자체가 너무 좋은 게 구김이 잘 안 가더라고요. 오늘도 다른 옷들은 스팀 다리미를 이렇게 한 번씩 해줬는데 얘는 스팀도 안 했습니다. 그냥 구겨서 막 가방에 넣어도 전혀 주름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바지 안에 이렇게 넣어 입는 좀 포멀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포멀한 느낌으로 입었을 때도 되게 블라우스처럼 예쁘게 입어지더라고요. 되게 활용도가 너무 좋은 옷인 것 같아요. 걸쳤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낙낙한 오버핏이어가지고 그 어중간한 오버핏 싫어하시는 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고 꾸안꾸 무드에 너무 정석인 그런 셔츠 같아요. 그냥 도서관 가거나 카페 가거나 이럴 때 그냥 이렇게 반팔이나 나시 위에 이렇게 쓱 걸쳐주고 가방에 이렇게 쓱 매주면 뭔가 남들이 봤을 때 엄청 꾸민 것 같지는 않은데 예쁜 그런 느낌? 마이크를 안 달고 있었네요. 러드에서 셔츠 고르면서 제가 청바지도 하나 골랐는데 이 청바지도 요즘에 제가 진짜 너무너무 잘 입거든요. 무릎에 이런 디테일이 들어간 워싱 청바지인데요. 이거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 청바지도 남녀 공용이어서 크긴 큽니다. 엄청 커서 아담하신 여자분들이 입기에는 좀 크기는 해요. 아싸리 한번 접어서 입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이런 느낌. 저는 이 정도 톤은 돼야 뭔가 와이드 팬츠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큼지막한 핏이어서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 중청 컬러 하면 살짝 이렇게 워싱 들어간 게 봄, 여름에 그냥 아무 옷이나 입어줘도 다 소화가 되는 그런 컬러거든요. 무릎 이쪽에 parachute tuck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뭔가 좀 상의가 심플해도 바지에서 포인트를 넣어주니까 룩이 좀 전체적으로 세련돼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같이 입어도 색깔 조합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소재는 봄, 가을이 제일 적당한 것 같고 한여름 빼고 여름까지 입기에도 괜찮은 그 정도의 소재감입니다. 이것도 살짝의 회기가 느껴지고 이 셔츠도 회색이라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의 셔츠랑 청바지였습니다. 그 다음은 blackup에서 이런 후드 집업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이 화이트 컬러의 후드 집업입니다. 되게 가볍고 좀 상대적으로 얇은 그런 소재감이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던 그 회색깔 후드 집업이 가을, 겨울에 좀 무게감 있게 입기 좋은 그런 소재감이었고 얘는 딱 봄, 여름에 입기 좋은 얇고 가벼운 소재예요.
저는 추위를 되게 많이 타는 편이어가지고 당장 어제도 이거 반팔에 이걸 입으니까 좀 춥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 에어컨 실내에서 좀 빵빵하게 틀고 이랬을 때 되게 유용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두께감의 후드 집업입니다. 이 길이감이랑 핏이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약간 정핏 후드 집업보다 약간 짧지만 그렇다고 남들이 딱 봤을 때 뭔가 크롭 후드를 입은 것 같은 느낌은 안 났으면 좋겠더라고요. 이 길이가 뭔가 크롭이라고 하기에는 정핏인데 정핏이라고 하기에는 또 약간 크롭 느낌이 나거든요. 이 정도 길이랑 이 정도 두께감이 나중에 조금 더 두꺼운 아우터 입었을 때 이너로 레이어드 해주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뿐만 아니라 가을, 겨울까지도 레이어드용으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한번 구매해봤는데 요즘에 진짜 잘 입고 있어요. Two-way 지퍼라서 이렇게 밑에 핏 어색한 거 없이 좀 예쁘게 떨어져서 그것도 좋더라고요. 가오리 핏이어서 이런 식으로 살짝 좀 루즈한 느낌도 예쁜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런 후드 집업이 모자를 썼을 때 어색하면 또 아주 아쉽잖아요. 모자를 써도 어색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바람막이를 하나 찾았는데 이게 가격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것도 진짜 추천드리거든요. 블렘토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약간 정핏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짧은 기장이기는 한데 그렇다고 진짜 막 가슴 가리개처럼 짧은 그런 크롭이 아니어가지고 스커트 같은 거에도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청바지에 입어도 괜찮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모자가 달린 windbreaker를 조금 더 선호해가지고 모자 이렇게 달려있는 이 느낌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컬러. 이게 검은색이 아니라 차콜색이거든요. 여기서는 조금 더 밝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조금 더 어두운 그런 차콜이에요. 제가 원래 블랙보다 살짝 이렇게 물 빠진 느낌의 차콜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예 여름에는 검은색보다 좀 차콜 느낌을 입는 게 조금 덜 더워 보이고 예쁜 것 같아서 이 차콜색이 있는 게 너무 일단 마음에 들었고, 이게 컬러 구성이 꽤 다양하거든요. 아쉬운 게 그 쇼핑몰 사진에 차콜이랑 화이트밖에 착샷이 없어가지고 다른 컬러도 하나 구매를 하고 싶은데 다른 컬러는 실물 사진이 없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하더라고요. 그 쇼핑몰 사진에서는 약간 롱 스커트 같은 거랑 같이 매치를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롱한 기장의 스커트랑 입었을 때도 이 기장감이 적당히 좀 경쾌하게 떨어져가지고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청바지 같은 거에도 당연히 잘 어울립니다. 진짜 좀 휘뚜루마뚜루 느낌으로 입기 좋은 그런 바람막이어가지고 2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쿠폰 막이면. 가격대도 괜찮고 핏도 예쁘고 컬러도 다양하니까 여름용 바람막이 찾으시는 분들은 하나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블렘토에서 하나를 더 구매를 했는데요. 이 셔츠거든요. 근데 얘도 진짜 엄청 박시한 셔츠예요. 제가 이제 워낙에 셔츠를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부터 이제 걸쳐주는 셔츠를 좀 많이 구입을 하는 편인데, 제가 또 특히 이런 좀 하늘색 톤의 셔츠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메인 컬러는 이제 화이트 컬러이긴 했는데 저는 이 하늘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얘도 이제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약간 덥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기준 뭔가 여름에 아우터처럼 입기에 딱 좋은 그 정도의 두께감이고요. 저는 이렇게 큼지막한 셔츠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셔츠도 되게 마음에 들어서 지금도 잘 입지만 한여름에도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또 이런 셔츠에다가 밑에 조거 팬츠 같은 거 입는 또 그런 느낌이 되게 예쁘단 말이죠. 이렇게 큰 셔츠는 여성 쇼핑몰에서는 사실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밑에 이렇게 루즈한 조거 팬츠랑 입는 느낌도 너무 예쁜 것 같고 얘도 실내에서 입기에 딱 좋은 그런 두께감입니다. 이거 화이트도 하나 가지고 싶을 정도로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박시한 셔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하나 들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빈티지 폴로 셔츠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컬러의 하늘색 셔츠는 저도 없어가지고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듭니다. 진짜 약간 좀 빈티지 폴로 셔츠 같은 그런 소재랑 핏감인 것 같아요. 이 blackup 조거 팬츠랑 입었을 때 이 느낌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